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게 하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다윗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을 평정하고 왕으로서 그가 지은 성읍에 성에 평안히 거하게 될 때라고 말하였으니 다윗의 집권 초기는 아닌 것 같고 그의 집권 말기의 일들을 미리 기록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의 통치 초기에도 많은 전쟁이 있었고 그의 중기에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정말 말기에는 평안함이 있었지요. 그래서 다윗의 그 권세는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이집트와 그리고 북쪽으로는 또 더 많은 나라들, 또 동쪽으로도 지금의 중동에 이르기까지 아주 큰 세력을 떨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말기에 그에게는 더 이상 안팎으로 대적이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다윗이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었으나 한 번도 이렇게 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가 소년 시절에도 들판에서 양치는 목자로 살았고, 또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기름을 부은 이후로는 그의 인생이 한 번도 이처럼 쉰 적이 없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의 말년에 그에게 참 평안을 주셨다라는 것, 그것이 참 복이죠. 그렇죠? 인생의 말년에 젊을 때는 열심히 무엇인가 일을 하고 인생의 노년에 평안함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 앞에 합하였다라는 그런 평가가 성경에 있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다윗의 마음의 목표가 자기가 이렇게 내 인생의 목적으로 삼은 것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또 자기가 왕궁을 짓고 그렇게 그 나라가 견고하게 서는 것으로 그가 만족하였더라면 하나님 마음에 그저 합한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도 보면 다윗은 그 마음이 늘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서 내 종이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왕으로서 뭐 왕이 아니더라도 어떤 사람의 인생이 그 인생을 마감할 즈음에도 하나님께서 이 사람은 내 종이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 말을 들을 수 있다면 그만한 칭찬이 없고 사실 그만한 상급이 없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은 늘 하나님께로 향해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했던 것이죠. 근데 가만 보니까 본인은 이제 왕궁에 거하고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재료로 지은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여전히 성막 가운데 있다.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출애굽할 때에 광야 가운데 지은 것인데 그것이 수백 년 동안 아직도 여전히 같다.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 여호와의 법궤는 때로는 장막에서 벗어나서 적군에게 빼앗긴 적도 있고 포로로 <laughs> 잡힌 적도 있고 들판에 방치된 적도 있었고 그리고 보면 항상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궤에 관심을 기울인 것은 아니다. 언제나 자기들이 어렵고 위태로울 때는 법궤를 사용하다가 사용하면 가져오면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했는 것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위하여는 그들이 한 것이 없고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것을 요구한 적도 없어요. 너희가 나를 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나를 위하여 내 집을 건축하라 말씀하신 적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 헌신하셨다. 그들이 평안히 거할 수 있도록, 그들이 그 땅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항상 주의를 기울이셨다라는 것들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쭉 역사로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도 다윗에게 그걸 설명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 왕정이 생기기 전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가 수백 년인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왜 내 집을 건축하지 않느냐? 이방 민족들은 오히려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을 위하여 큰 집을 짓는데 전을 짓는데 너희들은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라고 요구하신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아직 영원한 안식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가 먼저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신 거죠. 사실 뭐 사람의 손으로 성전을 지은다고 해서 하나님이 거기 거하시겠습니까? 솔로몬 왕이 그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봉헌식을 할 때에 우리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전에 이전에 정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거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되묻거든요. 그렇지 아니할 것이다. 오히려 이 집조차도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지, 실제로 하나님의 집이 필요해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바가 없고, 사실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그 열심으로 이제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고 하나님이 받으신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셨다. 그 집을 먼저 지으셨다. 그들이 거할 땅을 먼저 예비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다윗에게서 날 그 몸에서 날 씨를 이어 왕위를 잇게 하겠다. 이것은 다윗에게는 가장 큰 복이죠. 왜냐하면 그가 선왕을 보지 않았겠어요? 사울 왕에서 또 그 몸에서 난 아들들이 그 왕위를 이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았고, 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그 은총을 빼앗아가는 것을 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뿐만 아니라 한 세대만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너의 나라를 너의 집을 견고하게 하겠다. 예, 그리고 내 몸에서 날 아들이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나 중요한 것은 다윗과 그의 몸에서 날 아들은 여호와를 위하여 한 번 집을 건축할 것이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영원히 집을 건축하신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다윗이 이것을 받아들이기에는 시편의 백십 편이라든가 사십 편, 오십 편 이런 데 가보면 이렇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듣고 그가 묵상하면서 아, 내 뒤에 올 어떤 그 약속의 자손을 통해서 내가 내 자손이지만 내가 주라고 부를 수 있는, 내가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의 백성들을 안식할 집을 지으시겠구나 라는 그런 이제 계시로, 예언으로 이해하게 된 거예요. 다윗이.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짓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해 먼 장래 일들도 말씀하셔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집, 집을 지으실 영원한 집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훗날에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그를 믿는 자에게 지어주시는 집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요한복음 십칠 장에 말씀하셨고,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가 이제 하늘나라에 승천하시고 그의 성령을 보내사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성전 삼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삼으셨잖아요. 예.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집은 우리의 육체가 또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그러나 영원히 그 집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우리 장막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 예비해 주신 그런 장소로 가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영원히 살. 그래서 우리의 몸은, 보이는 몸은 무너져도 부활의 몸을 또 새롭게 갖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으신 성전 집은 영원히 무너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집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이때 이제 희미하게 이제 바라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주를 위하여 무엇을 한다 한다 생각하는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그 헌신도 하나님께서 참 기뻐 받으시는 일이지만, 그러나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더 헌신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를 대면하신다. 이것은 마치 뭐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어찌 비교할 수는 없으나, 그러나 그나마 비교할 수 있다면 그래도 자녀를 위한 부모의 헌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항상 부모가 자녀를 위해 먼저 헌신하고 싶어 하지, 자녀가 자기를 인생을 위해 희생하기를 바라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그죠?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몸을 다해서라도, 또 우리의 시간을 바쳐서라도, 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해서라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먼저 헌신하고 싶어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또 부모의 장막보다는 <laughs> 자녀의 집이 견고하게 서길 바라는 것도 같은 마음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늘 그런 마음 갖고 계시다.
예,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헤아려 아는 것이 중요하죠. 자녀들이 그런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알면 어떤 유익이 있겠습니까? 예, 그렇게 자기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인생 가운데 편안함을 누리죠. 나를 사랑하는 부모가 있고 정말 조건 없이 나를 영원히 품어줄 수 있는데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가 있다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사는 자녀는 행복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평생에 우리 자녀들이 뭐 많고 또 뭐 여러 손가락 뭐 아프고 안 아프고 <laughs> 막 이런 얘기들 <laughs> 많이 하는데, 하여튼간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나는 행복했다, 나는 감사했다, 나는 사랑받았다, 항상 부모님은 나를 먼저 생각해줬다 라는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해준다면 우리의 뭐 더 많이 해주고 덜 해주고를 떠나서 어떤 부모보다 내가 더 해주고 못 해주고를 떠나서 그 인생은 참 복되지 않겠어요? 반면에 그렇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상처를 받고 자라면 그 자녀는 너무 평생에 이제 마음에 많은 아픔 가운데 살아가게 되겠죠. 또 그의 집을 세우는데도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자라나 그 마음을 갖고 자라나는 자녀들은 성장해서도 자기의 집을 잘 짓지 못해요. 잘 세워가지 못하다는 것이 여러 가지 통계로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반대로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것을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그가 나를 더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위해서 헌신하고 계시다. 그런 것들을 또 경험하고 믿고 살아가는 자의 인생은 얼마나 복된가, 얼마나 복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아들 가운데서도 평안한 가운데 그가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었고, 그 아들에게도 무엇이 가장 복된 길인지를 설명해 줄 때에 그 다른 이방 나라의 왕처럼 땅을 정복해라, 이방 민족을 다스려라, 군사력을 키워라, 뭐, 뭐 이런 거 말하지 않잖아요. 솔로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 그 다윗이 하는 말은 하나예요. 그 숨을 거두기 전에 여호와 율법을 잘 지켜 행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네가 순종하라. 그러면 네 나라가 영원히 설 것이고 평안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참 평생에 그 마음을 늘 하나님께 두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다윗도 마음은 하나님께 두었어도 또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을 받아 범죄한 일이 적지 않으나, 그러나 사울처럼 그 마음에 하나님을 버린 적은 없고, 그가 잘못하여 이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했을 때라도 하나님 앞에 그가 겸손히 엎드려서 살기를 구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그 내게서 가져가지 아니하시기를 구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지으신 이 성전, 이 성전이 온전하기를 구했던 것을 그의 삶의 가장 일 순위로 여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또 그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얼마나 복이 되겠습니까? 다윗이 했던 고백처럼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양치는 목자에게서 이스라엘 목자를 삼으시고 내 집을 영원히 견고하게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까? 이렇게 그 은혜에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는 그런 큰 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품으시고 또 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종을 삼으시고 아들을 삼으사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을, 또 우리를 위하여 헌신하신다는 것을, 또 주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지으신 우리의 성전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고 우리를 성전 삼으사 하나님 영원히 멸하지 아니할 이 부활의 몸을 입을 그런 성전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하며, 하나님 세상의 모든 풍파 가운데서도 평안히 거할 수 있는 집이 있는 자가 하나님 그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듯이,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영원한 삶이 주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성전을 인하여 있음을 가장 감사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 주께 맡기고 평안히 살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하나님 두려움이 없고, 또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헌신하심에 굳은 믿음 가운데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라, 주의 말씀을 따라 살라 권고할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끝을 알지 못하고 그 이후도 알지 못하나 주님께서는 우리 이후에도 먼 장래에 대해서도 보시고 또 생각하시오니, 주님을 향한, 주를 향한, 주께서 우리를 향한 그 모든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여 주의 축복과 은혜와 평안이 있도록 우리 자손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그들이 걸어가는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보다 더 만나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보다 더 나은 계획들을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써 하나님 그들이 참으로 우리의 삶을 인하여 하나님께도 은총을 얻었다고 고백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전통이 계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